요즘 위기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또 위기라는 실제 위기고 많은 영역 속에 우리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또 위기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들으니까 위기에 대한 불감정도 있는 게 또 사실이고요. 자, 그러나 우리가 많은 그 종류의 위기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가장 큰 위기, 진짜 위기는 가정이 아닌가, 우리가 그것을 현실적으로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위기를 극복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위기의 원인을 잘 파악해야 되죠. 드러난 어떤 현상을 가지고 아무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 원인, 숨어있는 그 근원적인 것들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자, 오늘날 우리 가정의 위기는 어디로부터 시작이 되었는가? 우리는 언제나 이 성경에서 답을 찾아내야 합니다. 가정의 기원은 창세기 3장으로 거슬러 올라가죠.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 완벽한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는 상태의 그 에덴 동산을 만드셨습니다. 근데 마귀가 아담에게 유혹하죠. 어떤 유혹입니까? 무엇인가 부족한 것처럼 느끼게 한 것입니다. 최상의 상태, 너무도 좋은 환경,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어요. 근데 마귀는 뭔가 부족함이 있는 것처럼 속삭인 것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이 금지하신 선악과에 시선이 꽂히게 만들어 결국 따먹게 합니다. 인류 최초의 가정 안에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부부의 관계 속에 책임정과 또 서로를 판단하는 마음, 그리고 두려움, 수치감, 또 이런 것들이 계속되면서 그의 아들들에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형제간의 살인극까지 벌어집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보면 오늘 우리의 모습이 고스란히 드러나죠. 우리가 아담의 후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그 에덴 동산에서 일어났던 재현입니다. 교육 수준이 높아지고 문명이 발달하면 세상이 좋아질 것 같지만 인간은 변함이 없어요. 똑같아요. 창세기에나 지금이나. 그때 일어난 일이 지금도 일어나요. 인류 초기에 일어났던 그 원시적 삶인 것 같지만 사실 그때나 지금이나 50보 100보예요. 왜요? 원뿌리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집중해 보아야 하는 것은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근본적인 원인. 그래서 오늘 저는 4주 동안에 좀 더 본질적이고 근원적인 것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부부의 관계를 맺어가기 위한 방법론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은 시중에 많이 있어요. 책도 있고. 그러나 그 방법적인 문제를 아무리 표면적인 것을 가꾸려고 해도 그것으로는 문제가 해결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근원적인 성경적인 답변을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가정사의 비극의 출발은 한가운데로 계속 들어가면 결국은 죄입니다. 어떤 사람, 어떤 가정은 돈이 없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외적인 요소, 조건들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의 관점은 이런 일들 때문에, 이런 조건 때문에, 이런 환경 때문에 우리가 불행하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원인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겉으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현상이지 원인은 거슬러 가면 인간의 죄입니다. 자, 그러면 그 죄가 어떤 방식으로 역사하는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내면, 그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실락을 한 인간의 마음은 공허해졌습니다. 이 공허한 인간은 늘 불만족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늘 접하는 메시지는 뭡니까? 너가 가진 것으로는 부족해 라는 메시지가 계속 우리를 떠돌고 우리를 이렇게 설득하는 거죠. 너가 지금 있는 상태로는, 너가 가진 것으로는, 너의 그 남편으로는, 너의 그 아내로는, 너의 그 자식으로는 너는 뭔가 부족해, 만족할 수 없지, 이렇게 유혹하는 거죠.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만큼은 가져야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이 있으면 절대 포기하지 않죠. 한번 꽂히면 갈 때까지 가는 거죠. 자, 이것은 우리 안에 공허함을 채우려고 하는 욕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일어나고 있는 이 문제들의 근원이 바로 이런 것들이죠. 분명히 결혼했고 아내가 있고 남편이 있는데 거기서 만족을 못하는 것입니다. 부모들은 자기 아이의 성적에 만족 못해요. 그 정도면 됐는데, 당신이 학교 다닐 때보다 그 애가 더 공부 잘하고 있는데. 부모들은 아이들을 닥달해요. 왜 그렇습니까? 소유하려고 하는 거죠. 아이들은 부모의 소유물이 아닌데 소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더 많이 가지고 싶어 합니다. 더 많이 가진다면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채워도 만족은 없습니다. 인간의 불행은 만족하지 못하는 데 있어요. 아무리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도 만족이 안 돼요. 그래서 추구할수록 공허해지고 목은 더 마르고 갈증과 절망은 더 깊어져 가는 것입니다. 자, 언제부터 인간이 이렇게 되었다고요? 에덴 동산에서부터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이후 무엇으로도 안 채워지는 거예요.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입니다. 죄는 인간의 내면에 탐심을 일으킵니다. 그 탐심은 끝이 없어요. 인간의 마음에 탐심이 찾아오면 멈추고 싶어도 멈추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탐심을 제거하지 않으면 영혼은 시달릴 대로 시달리는 것입니다. 이 탐심을 그대로 두면 우리의 삶은 물론이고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을 매우 피곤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들을 파괴시키고, 이것이 가정 안에서는 가족들 관계 안에 파괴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서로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왜? 탐심이 있으니까. 그 탐심이 우리 서로를 불편하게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닥달하고 계속 무엇인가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탐심은 우리의 눈을 어둡게 만들죠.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짓기 전까지는 서로 완벽한 배우자였어요. 그러나 범죄한 이후 서로에게 무엇인가 부족함을 느꼈어요. 함께 있는 게 불편했습니다. 가정 안에 탐심이 작동하면 가족 관계는 깨어져요. 왜? 죄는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저히 이기적이에요. 서로의 관계가 이용되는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속에서도 마찬가지 이용되는 것이죠. 엄격하게 들여다보면 자아중심적이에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가족이 존재할 때 그 가정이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마음에는 탐심이라는 우상이 우글거리는 거죠. 이 우상은 우리의 영혼을 사로잡습니다. 우상은 계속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요구합니다. 절대로 만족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욕망하게 하는 것이죠. 모든 것을 자신의 욕망을 이루는 도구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하는 자식도 얼마든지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자신을 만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자식을 몰아가는 것을 우리는 늘 보고 있습니다. 자식이 우상이 되면 그 가정은 그 아이를 중심으로 돌아가죠. 모든 것을 거기에 다 쏟아붓는 거죠. 부부가 싸울 때도 보면 그 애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아이에게 집착하고 때로는 남편 혹은 아내에게 집착할수록 그 관계는 더욱더 깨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사실 우상숭배죠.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만족을 얻으려고 하면 그것이 바로 우상숭배요 탐심인 것입니다. 가정 안에서 자식이 우상이 되어 있어요. 부모의 욕망이 자식을 통하여 드러나는 것. 거기에 하나님도 끼어들 수 없을 만큼 전쟁은 치열합니다. 인간은 언제 우상을 만들죠? 자기의 이기적 목적을 성취하기 위하여. 자녀를 자신의 욕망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 자신이 성취하지 못한 것을 자식을 통하여 성취하고자 하는 것. 부모들은 자신의 자존심과 명예를 위해 아이들을 닥달해요. 그래서 애들을 잡는 거죠. 공부를 못하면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는 사회가 되었어요. 자신의 만족을 위해 모든 것을 도구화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의 특징은 자기중심적이에요. 각자가 욕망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이 가족 간의 갈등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두가 각자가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이죠. 그 우상숭배의 한가운데는 자기중심성, 자기의 욕망을 만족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모두가 바라보고 구하고 추구하는 게 다 달라요. 여러분, 죄가 뭡니까? 각기 제 길로 가는 것이 죄예요. 사사기의 표현을 빌면 각기 자기 소견 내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가족 수만큼이나 자기의 고집을 부린다면 결국 그 가정은 콩가루 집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죄가 가정에 끼어들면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수가 없어요. 각자가 바라보는 것, 각자가 추구하는 것, 각자가 욕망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어느 날 보면 가족들이 요즘은 마음을 큰 맘 먹고 아이들과 함께 외식을 한번 해보려고 해도 외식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이 가족이 뭘 먹으러 갈까 이 의논이 통일이 잘 안 돼. 결론이 안 나가 나중에 돈 나누어가지고 각자 먹으러 가는 거예요. 아이들도 보면 고집이 대단해요. 의견 대립이 뭘 하나 하려고 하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한국 통일이 안 되는 이유가 가정에서부터 통일이 안 되는 거예요. 채우려고 하고 소유하려고 하고 끝없는 탐심은 언제 끝날까요, 여러분? 이 탐심, 우상숭배, 자아중심성, 끊임없이 자기의 욕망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모두가 각기 자기가 신이 되어 자기 의견과 고집을 내세우는 이 가정 안에 언제 통일이 가능할까요? 언제 하나가 가능할까요? 언제 화합이 가능할까요? 언제 샬롬이 올 수가 있을까요? 왜? 우리는 끊임없이 채우려고 하고 소유하려고 하고 탐심을 이게 멈추지 않으니까. 여러분, 탐심은 채워지기 전까지는 끝나지 않아요. 우리 안에 무엇을 채울 것인가? 그래서 사람들은 이것과 저것, 이것을 채우고 이것을 찾고 저것을 찾고 소유하고 채워보려고 하지만 더 허전하고 절망하게 되는 거죠. 행복하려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꾸렸는데 행복은 고사하고 더 불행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는 아이를 낳고 그렇게 좋아했는데 그놈이 그렇게 애물단지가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갈망하는 것은 언제나 빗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갈망하는가? 왜 채워지지 않는 그 갈망을 끊임없이 인간은 갈망하는가? 이 갈망 안에는 중요한 단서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리는 거예요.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 왜요? 죄로 인간의 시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과연 무엇을 갈망해야 되는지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탐심이 눈이 어두워져 버리게 만들었습니다. 욕망에 이끌려 인생이 가야 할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렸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대답해 줍니다. 갈망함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무엇인가를 목표로 하고 있는 존재예요. 무엇인가를 위한 존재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도록 우리를 갈망하게 했는데 죄로 그 갈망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렸어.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 갈망이 분명하게 화살표를 향하여 하나님을 갈망하는 존재, 그리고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진정으로 만족하는, 우리가 갈망하는 것을 진정으로 만족시켜 줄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님.
바울은 오늘 본문 8절에 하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기가 막힌 말씀이죠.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랬어요. 여기서 매우 중요한 표현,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와 그리스도를 얻고가 대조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여기 그리스도를 얻고라는 이 말이 너무도 중요한 말씀이에요. 인간의 범죄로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인간에게 찾아온 껄떡거림, 아무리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는 영혼의 해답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음으로 자기가 추구하고자 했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잃어버릴 수 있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를 얻기 전에는 껄떡거렸어요. 허접한 것들로 자신의 만족과 성취를 꿈꾸며 살았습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만족을 얻자 그 이후 바울에게는 결핍 증세가 사라져버렸어요. 그래서 내게는 모든 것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마치 시편 23편 1절의 표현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와 같은 놀라운 경험을 바울이 하게 되므로 그가 그동안 그렇게 자랑하고 쌓고 쌓았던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이기고 버릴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동안 도무지 통제할 수 없었던 탐심이 사라지고 완전한 만족을 맛보는 역사가 일어났는데 그 해답을 바울은 우리에게 제시하는데 그리스도를 얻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를 얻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던 어부였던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즈음에 예수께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했을 때 두 배가 만선하게 되는 놀라운 그런 풍성한 고기를 잡는 역사들이 일어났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 사건을 통하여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어부가 고기가 두 배에 채우는 그런 엄청난 수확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부의 눈에 고기가 들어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주목합니다. 이 배를 타신 이분은 우주의 주인이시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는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의 생업의 수단이고 삶의 근거였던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쫓을 수 있던 것은 뭘까요? 그렇게 귀중하던 고기, 그 귀중하던 배와 그물을 버려둘 수 있었던 건 뭘까요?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에. 내가 만난 그리스도, 그분은 우주의 주인이시요 이 고기들과 배와 비교할 수 없는 분이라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에 그는 포기했던 거죠. 바울은 자신이 쌓아왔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다. 놀라운 일이 아니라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예수를 만난 사람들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를 우리는 자세히 보아야 합니다.
예수를 얻으면 모든 것을 얻은 것이죠. 모든 좋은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것은 이론이 아니요 실제 환상이 아니라 현실이요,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풍성함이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측량할 수 없는 그 풍성한 은혜를 그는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를 얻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충만한 포만감, 가득 채워진 마음, 더 이상 끌떡거림이 없는 충분한 만족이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이전의 욕심들이 힘을 잃어버려요. 이것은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알 수 없는 신비로운 일입니다. 에덴 동산을 떠난 흑인 인간의 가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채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요한일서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God is love. 근데 그것을 경험해 보지 못하면 그 소리는 공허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속에서 마주치면 우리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십자가 사건이 우리의 시간과 공간 속에 풀어질 때 그 사랑이 하나님이 사랑이시다라는 사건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연결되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전율하는 이 세상에 더 바랄 것이 없는 은혜가 밀려오고 측량할 수 없는 은혜가 오고 그리스도 안에서 온갖 보화가 터져나오는, 마침내 천국이 송두리째 내게로 밀려오는 은혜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나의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더 이상 발버둥 치지 않아도 돼요. 나의 필요를 채우기 위하여 상대를 이용하지 않아도 돼요. 우리 안에 근원적으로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다른 노력이 필요 없어요. 우리가 가정에 대한 접근들을 하며 우리가 자녀와의 대화법, 행복한 부부 십계명 다 좋지만 그런 것들은 방법들이에요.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난 다음에 필요한 것들입니다. 여러분, 자동차 엔진이 고장나 있으면 액세서리를 아무리 좋은 것을 바꾼다고 그 자동차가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근원적인 문제를 풀지 않으면 언제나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4주 동안에 우리 근원적인 원점의 문제를 계속 좀 초점을 맞추고 다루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복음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원하는 것을 채워주려고 해요. 자기 고집이 죽어요. 자기의 주장이 난무하고 갈등과 대립을 하는 가정이 아니라 상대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상대를 배려하고 상대를 섬기는 여분의 여유가 에너지가 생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얻고 하나님으로 만족할 때 관계 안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한 삶을 사는 건 매우 중요해요. 그리스도를 얻으면 모든 게 얻었단 말이죠. 그 안에서 우리는 최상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상대, 가족 관계 안에서 다른 사람을 내 행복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몰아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에게 행복을 기대하면 채워지지 않아요. 자녀들을 통해 무엇인가를 내 욕망을 이루려고 하면 그 기대가 높을수록 실망이 커져요. 기대는 실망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설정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결혼한 게 아니에요. 상대를 행복해 주기 위해서 결혼한 거죠. 배우자나 자녀가 나의 만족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내가 섬겨야 할 대상으로 출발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돌려야 되죠? 우리가 갈망하고 있는, 우리가 추구하는, 우리의 탐심하는, 나를 만족시키고 나를 행복하기 위한 거기에 시선을 꽂으면 행복이 오지 않아요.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없다고요. 에덴 동산에서 마귀가 하는 끊임없는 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에게서 시선을 어디로 돌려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게 돌려요. 거기에 뭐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또 사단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게 해요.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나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대상을 내 이기적, 내 행복을 만족시키기 위한 도구로 삼는 거예요. 부모도 자식을 열심히 하는데 투자하는데 결국은 그 안에 자기의 내면의 만족을 추구하고자 하는 내밀한 욕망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어디로 돌려야 되죠? 하나님에게로. 진정한 만족은 어디에서 온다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참된 만족을 내가 누릴 때 비로소 그 안에 충만한 그 존재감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에서 역할을 감당할 때 다른 사람의 사랑과 다른 사람을 통하여 사랑을 그리고 그 행복을 누리려고 했던 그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사랑과 그 만족과 충만함으로 우리의 가족들을, 그 연약한 가족들을, 여전히 연약한 가족들을 끊임없이 섬길 수 있는 여분의 여력이, 에너지가 하나님 안에서 흘러나올 때 우리는 가족들을 향하여 인내하며 용서하며 배려하며 여전히 만족스럽지 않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랑과 그 은혜로 그들을 끊임없이 섬길 때 그 가정에 샬롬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길은 하나요. 행복하고 싶습니까? 가정이 회복하기를 원하세요? 요즘 자녀 문제로, 때로는 배우자 문제로 힘드십니까? 우리의 힘으로 풀려고 하면 더 꼬입니다. 풀 수도 없어요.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에게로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만족을 얻는 삶을 위해 더 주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만족을 누리며 그 채워짐으로 가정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현해 낼 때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관심을 그리스도에게 돌리지 않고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인가 내가 설정한 그것을 향하여 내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욕망하는 동안에는 우리에게는 결코 만족이 없고 행복은 더 멀리 더 멀리 도망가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자녀에게 우리의 모든 걸 목을 메고, 때로는 남편이 내 인생의 행복의 원천인 것처럼, 아내가 내 행복의 모든 것을 보장해 줄 것처럼 거기에 목을 매달고 살아가는 분들이 있다면 깨어나십시오. 오직 행복은, 기쁨은, 만족은 여호와께로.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 안에 모든 게 있어요. 그리고 그분 안에서 얻은 그 충만함, 그 포만감, 그 완벽한 만족, 완벽한 행복, 하나님이 사랑이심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여주셨던 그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 풍성함이 내 존재를 부요케 하실 때, 여러분, 우리는 가족들을 바라볼 때도 잠잠히 좀 바라볼 수 있어요. 우리의 자녀들이 늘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우리의 배우자가 늘 왔다 갔다 내 기대와 때로는 실망과 또 만족 사이를 왔다 갔다 어렵게 왔다 갔다 하죠. 거기에 여러분들 줄을 타면 얼마나 위험한 삶을 살고 얼마나 아슬아슬한 삶을, 얼마나 우리의 행복이 불안정하겠어요. 거기에 목을 매지 마시고 우리의 시선을 여호와께로, 그래서 그리스도를 얻는 그 안에 내 모든 것을 포기하고도 남을 만한 그 풍성한 은혜를 그리스도 안에서 얻어서 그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가족관계 안에 풀어져 나갈 때 샬롬의 역사, 회복의 역사, 우리의 관계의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을 해체할 수 있는 힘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복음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그 욕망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 우리는 수없는 사람들 가족 관계마저도 부모와 자녀 관계 속에서도 그 끝없는 욕망, 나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그 이기심이 해체가 안 돼요. 그러는 동안에 우리의 갈등은 일어날 수밖에 없고 우리는 불행해질 수밖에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행복의 근원이시요. 그분 안에서 우리의 존재의 만족감을 충분히 확보할 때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그 자녀와 우리의 배우자로 인하여 실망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끊임없이 섬기고 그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워줄 수 있는 에너지가 그 하나님 안에서 흘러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